혹시 매주 이억 삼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건강 문제로 챗지피티를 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보내주신 자료를 보니까 이게 뭐 챗지피티 가장 흔한 사용 사례 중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생각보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픈에이아이가 아예 이 흐름을 음, 공식화하기로 한 것 같습니다.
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 일에 발표한 ChatGPT Health가 바로 그 결과물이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 ChatGPT Health가 대체 뭐고 또 우리가 뭘 기대할 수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단순히 질문에 답하는 걸 넘어서 개인 의료 기록이나 건강 앱 데이터까지 연결한다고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훨씬 더 개인화된 답변을 제공하는 거죠.
와,
다만 자료에서는 이게 뭐 의사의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점을 여러 번 못 박고 있어요.
아, 그건 아니고요.
네, 일종의 똑똑한 건강 비서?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제 의료 기록을 연결한다니 이건 진짜 강력한 기능인데 솔직히 좀
무섭죠? 네.
네, 무섭죠. 보안 문제가 제일 먼저 떠오르거든요. 자료에서도 당연히 다루고 있겠죠.
그럼요. 가장 중요한 문제니까요. 자료를 보면 ChatGPT Health는 기존 챗지피티와는 완전히 분리된 뭐랄까 전용 금고 같은 공간에서 작동한다고 강조합니다.
아, 전용 금고?
네, 여기서 오가는 대화는 AI 모델 학습에 절대 사용되지 않는다고 명시되어 있고요.
그냥 정책적으로만 그런 게 아니라 뭐 기술적인 장치 같은 것도 있나요?
네, 민감한 건강 데이터를 위해서 특별히 설계된 암호화 및 격리 기술이 적용됐다고 합니다. 이걸 디지털 안전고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아하, 내 데이터만 따로 보관한다.
그렇죠. 구체적으로 미국에서는 비웰이라는 보안 데이터 네트워크랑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내용도 있고요.
알겠습니다. 기술적인 신뢰 장치는 일단 마련한 셈이군요. 근데 자료에서 더 흥미로웠던 건 개발 과정에 의사들이 직접 참여했다는 점이었어요.
아, 네. 그 점이 아주 중요하죠. 무려 전 세계 육십 개국 이백육십 명 이상의 의사들이 이 년 넘게 협력하면서 육십만 건이 넘는 피드백을 제공했다고 해요.
육십만 건이요?
네. 그러니까 단순히 의학적으로 정확한 정보를 주는 걸 넘어서 예를 들면 이런 증상이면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라고 알려주거나 맞습니다.
아, 그런 안전장치?
너무 복잡한 의학 용어를 쓰지 않으면서도 명확하게 설명하는 그런 안전과 실용성을 만드는데 이 피드백이 결정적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똑똑한 에이아이를 만들겠다 이게 아니네요.
그렇죠. 그 이상이죠.
처음부터 로봇에게 내 건강을 어떻게 믿어 하는 그 가장 큰 심리적 장벽을 넘으려는 전략이군요.
정확합니다. 기술과 인간의 전문성을 결합해서 신뢰를 구축하려는 시도인 셈이죠.
좋습니다. 이론은 알겠는데 그럼 이걸 내가 직접 쓴다고 상상해보면 어떨까요?
자료에 나온 예시 중에 가장 와닿았던 건 뭐였나요?
음, 최근 내 혈액검사 결과를 평소 건강 데이터랑 비교해서 요약해줘 같은 질문이 인상 깊었어요.
아, 그거 좋네요.
네, 또 의사 선생님 만나기 전에 어떤 질문들을 준비해가면 좋을까처럼 실제 진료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고요.
애플 헬스나 마이피트니스팰 같은 앱이랑 연동된다는 것도 봤어요. 그럼 요즘 내 콜레스테롤 수치 변화가 어때? 라고 묻거나 제 식단 기록을 보고 운동 계획을 추천해달라고 할 수도 있겠군요.
네, 바로 그렇게요. 여러분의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맞춤형 조언을 제공하는 게 이 서비스의 목표거든요.
종합해보면 ChatGPT Health는 의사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내 건강 데이터를 안전하게 분석해서 더 나은 건강 관리를 돕는 개인 비서네요. 심지어 의사들의 검수까지 거쳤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자료의 마지막 문장이 참 인상적인데요. 이 모든 것이 단지 시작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시작일 뿐이다.
네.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떠오르더라고요. 앞으로 에이아이가 이렇게 개인 건강 데이터에 깊이 관여하게 된다면 스스로 건강을 챙긴다는 말의 의미는 과연 어떻게 달라지게 될까요?
어.
이것이 여러분에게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지, 또 어떤 새로운 책임을 부여하게 될지 한 번쯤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